네, 저희 집 로버트 골든이에요. 이렇게 새 잎사귀 나오고 있어요. 제가 헌 잎사귀를 다 잘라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일 년 키웠어도 새 잎사귀니까 잎끝이 뭐 그렇게 많이 타지는 않고, 얘네는 새순이니까 잎끝 안 탔죠? 이렇게 새순일 때는 이뻐요. 여기 다 잘라줬습니다. 뭐 자른 거는 번식할까 말까 생각했는데 우선은 그냥 물에 꽂아놨어요. 어, 이렇게 로버트 골든 일 년 키운 거. 얘는 베고니아 딜라이트, 그린 딜라이트라고, 얘는 지금 이 년 키웠어요. 원래 이렇게는 안 생기고 더 예뻤는데 베고니아들이 집에 적응을 하면서 더 안 예뻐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얘도 이 년 살았는데 이렇게 컸습니다. 말이, 말이 이 년이지 새순 나와서 산 건 얼마 안 돼요. 죽었다가 살아났기 때문에. 음, 분갈이를 제가 안 해줬어요. 얘는 베고니아 마큘라타라는 종이에요. 제가 처음 구매한 영상을 며칠 전에 봤는데요. 그때는 잎사귀 동그라미 무늬가 더 작더라고요. 우리 집에 와서, 어, 동그라미가 더 커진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동그라미가 더 커졌지만 색깔은 더 옅어졌어요. 진녹색과 빨간색이 아니라 좀 연한 색인데 동그라미만 엄청 커졌습니다. 새순도 나오고요. 어, 잎끝이 얘는 좀 타는 경향이 있어요. 이건 좀 탔죠? 이렇게 최근에 나온 건 안 탔어요. 어, 제가 베고니아 중에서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품종이에요. 어, 이런 특이한 베고니아도 있지만 막상 키워보니까 이 목베고니아가 상당히 매력이 있네요. 베고니아 마큘라타. 음, 뭐 이 끝 이 정도는 뭐 애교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세 가지를 키워본 결과, 네, 그래서 제가 이 베고니아를 직접 키워보니까요, 어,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은 했는데 또 이렇게 살아있는 걸 보니까 또 어떻게 보면 또 키우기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얘네가 우리 집에 적응을 하면 이제 잘 자라거든요. 이 세 가지 품종은 집에 완전 적응을 했어요. 그러니까 잘 자랄 것 같아요. 원래 잎사귀가 이렇게 많았어요. 근데 제가 이거 오래되고 그런 잎사귀를 다 쳐냈어요. 이걸 지금 수태에 꽂아가지고 번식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 제가 좀 검색을 하고 완벽하게 하려고 잠깐 물에 꽂아놨습니다. 또 막무가내로 하면 또 다 죽어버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전문가분들 영상 참고해서 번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그 전에도 베고니아 잎꽂이를 몇 번 해봤는데요. 이게 실패를 많이 해가지고 음, 이번에는 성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이 정도를 구매하시려면 이것 또한 일, 이만 원대에 이 정도 크기를 구매하는데 어, 번식을 하면 굉장히 효율적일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베고니아 사고 싶기도 한데 음, 어떻게 보면 또 잘 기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얘네들을 헛잎을 잘라주면 되는데 저는 그 헛잎을 끝까지 끌고 가려고 하니까 어, 식물들 상태가 안 좋다고 생각한 거예요. 이 거의 그지 같은 잎들을 다 잘라내니까 이렇게 새순만 남겨놓으니까 이렇게 싱그럽고 예쁘잖아요. 예쁘죠. 근데 처음 샀을 땐 더 예뻐요. 근데 우리 집에서는 이게 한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기 싫은 잎 아깝다고 놔두지 말고 다 잘라내야 이렇게 예뻐집니다. 베고니아 마큘라타는 이렇게 새순 나오니까 굉장히 예쁘죠. 원래는 색상이 더 진했어요. 그런데 어, 색상이 좀 옅어진 경향이 있네요. 예, 재밌는 거는 뒷면이 빨간색이고 앞면이 녹색이에요. 그런데 지금 색상이 옅어요. 그리고 얘는 하얀색 꽃도 피고요. 아, 모든 베고니아가 꽃이 피겠죠. 아무튼 굉장히 매력 있는 품, 기회가 되면은 얘는 좀 키우기가 쉬운 것 같아가지고 하나 더 구매하고 싶은데 음, 그냥 번식해서 키워보려고요. 근데 언제 번식할지 모르겠어요. 이번 봄부터 시작하면 번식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겨울도 이겨내고 기특한 품종입니다. 그래서 혹시 베고니아 난이도가 어떻게 될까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데 초식남처럼 대충 키우고 별 관리 안 해도 어, 얘네들은 겨울도 이겨냈다. 겨울도 이겨냈는데 어, 잎끝이 그렇게 많이 손상되진 않았다. 뭐 습도에 엄청 민감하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뭐 습도에 엄청 민감하진 않은 것 같아요. 다른 식물들도 오래되면은 잎사귀가 손상되잖아요. 근데 제가 그거랑 비교를 못하고 얘네를 백 퍼센트로 만들겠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식물들의 노화 속도랑 비슷합니다. 어, 그렇게 키우기 어렵지 않았고요. 어, 베고니아는 처음이었는데 어, 아무튼 일 년 이상 키워보았습니다. 원래 베고니아 키울 생각은 없었는데 유튜브에서 이 베고니아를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구매해봤는데 그렇게 키우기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항상 키우기 어렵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관찰해 보니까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키우기 쉽다.
아, 그리고 베고니아를 제가 총 다섯 품종을 구매했는데요. 세 품종만 살았어요. 두 품종이 죽었는데 그건 저의 실수로 인해서 죽은 거예요. 얘네들이 약해서 죽은 게 아니라 제가 분갈이 그 무리수를 더 가지고 식물을 죽였습니다. 하나는 과습으로 죽긴 했네요. 그래서 어, 베고니아 정말 매력적인 품종이었고요. 여러분, 베고니아에 분무를 하지 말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 그 외국분, 외국 사이트도 막 뒤져봤는데 이 베고니아 마큘라타는 분무질을 하면 안 좋다고 합니다. 얘가 곰팡이 그런 거에 엄청 취약해가지고 분무질을 하면 여기 세균 증식이 된다고 해요. 잎에 물이 묻으면은. 그리고 물이 묻었다가 다시 증발되면서 또 수분을 뺏어가잖아요. 그래서 분무를 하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분무를 한다고 죽는 건 아닌데 일부러 분무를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뭐 여러분 식물 관찰할 때 식물의 잎사귀에 이렇게 털이 달리잖아요. 털이 달렸다는 것은 물이 떨어졌는데 그 물을 갖고 있기 싫다는 뜻이에요. 잎사귀들이. 잎사귀에 물을 줬는데 물이 또르르 떨어지는 품종들은 얘네가 물을 밀어내고 있는 거예요. 물을 잎으로 흡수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물을 튕겨내는 겁니다. 그래서 잎사귀에 이렇게 털이 달린 식물들은 분무를 하는 게 좋지 않다고 해요. 네, 여러분도 베고니아 한두 개 키워보세요. 네, 여기까지 초보식물남자 초식남이었고요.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